단타매매를 좋아하고 잘하고 싶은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운명을 바꾼 돌파력입니다. 매일 시장에서 쏟아지는 뉴스와 이슈는 그냥 지나가면 잡음이지만 제대로 읽어내면 여러분들의 계좌를 바꾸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당일 시장에서 주목받은 핵심 특징주들만 엄선해서 빠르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S2W인데요. 최근에 신규 상장한 이 S2W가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AI 그리고 빅데이터 기반의 보안 기업으로 많이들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또 다크웹 위협 인텔리전스 분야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최근에는 또 이런 해킹 사고가 잦아지고 있다 보니까요. 자, 또 이런 보안 쪽으로 시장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단순한 어떤 신규 상장 테마주를 넘어서 뭐 실제 수요라든가 매출 확대 이런 부분들이 기대감이 이제 또 이어지면서 오늘 이와 같은 강한 상승세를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래서 S2W에 대해서는 요약을 하자면은 요렇게 정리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AI 빅데이터 기반 다크웹 위협 인텔리전스 분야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또 실제 이제 어떤 수요, 보안 수요라든가 매출 확대가 또 매출 확대로 이어질 수 있다. 간단하게 이렇게 두 줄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언급한 적이 있던 한라캐스트입니다. 글로벌 AI 자동차 기업의 1차 협력사 등록 소식이 전해지면서 상당히 급등을 좀 했는데요. 전기 변환 장치와 휴머노이드 로봇 부품 수주 기대. 자, 그리고 오늘 뉴스에서 나왔던 뭐 1조 원 이상의 수주 잔고. 자, 이런 것들이 부각이 되다 보니까 또 투심이 강하게 반응을 했고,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되는 종목이다 보니까 지금 단기적으로는, 지금 당장은 뭐 내일 갑자기 뭐 매물 폭탄이 떨어진다라든가 그런 부담이 좀 다소 없기 때문에, 그리고 또 최근까지 로봇 관련 테마들이 굉장히 핫했었죠. 자, 이런 것들이 절묘하게 다 엮이면서 한라캐스트는 또 이렇게 급등을 하는데 좀 성공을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한라캐스트도 한 줄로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저는 이 종목을 보는데 굉장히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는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은 한 번도 최근에는 거래를 하지 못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와, 이게 지금 얼마입니까? 거의 한 3,920원에서 지금 15,000원까지 올라갔으니까, 와, 이거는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의 경우에는 이제 자진 상장 폐지 추진 소식이 있었었죠. 이제 그런 소식들로 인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딱히 어떤 표현 방법이 없습니다. 어마어마하게 급등을 했죠. 그래서 일단은 공개 매수에 따른 이제 유통 주식수가 감소가 되다 보니까 실질적인 어떻게 보면 현재로서는 약간 좀 품절주 역할을 해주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자진 상장 폐지 추진 소식. 이게 이제 이슈로 정리를 하자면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우진입니다. 지금 우진은 원자력 관련 모멘텀에 힘입어서 이렇게 15.98%로 상승 마감을 했는데요. 최근에 영국 정부가 미국 기업에서 대규모 원전 투자를 유치하고 또 양국이 기술 번영 협정을 체결했다. 이런 소식들이 좀 들려왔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또 소형 모듈 원전 SMR이죠. SMR 발전소 건설 계획이 잇따라 발표되다 보니까 점점 점점 글로벌 시장이 이제 좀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아마 이제 우리나라도 사실 원전 하면은 좀 빼놓을 수 없는 국가 중에 하나이죠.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어떤 대규모 원전 투자 붐까지는 조금 애매한데, 왜냐하면 그거는 진짜 막 어마어마하게 막 여기저기서 원전을 막 서로 못 지어서 안 달랄 정도가 되면은 와, 막 원전 붐의 르네상스다 이렇게 표현을 하겠지만, 어쨌든 그래도 전 세계적인 이제 시장이, 원전 시장 자체가 그래도 이렇게 좀 팽창하고 있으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기대감, 우리나라에서도 한번 해볼 만하다, 우리나라에게도 앞으로 또 충분한 기대를 걸어볼 만하다, 원전 산업이라는 게, 이런 식의 어떤 시장 심리가 형성돼서 우진도 급등을 한 것으로 지금 이렇게 알려져 있고요. 그래서 그냥 시장 확대 기대감 이런 식으로 좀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만약에 이런 부분들과 관련해서 그런 이야기는 아직은 없지만 추가 수주라든가 어떤 이제 입찰 이런데 우리나라가 또 추가로 도전을 했다라든가 이런 이야기가 나왔더라면은 결과는 달랐겠죠. 우진이라든가 다른 원전주들이 더 폭발적으로 갈 수 있었겠습니다만은 아직 이제 그런 부분은 아니고 그냥 단순 어떤 시장 확대 기대감 요 정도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한국 PIM이라는 종목인데요. 휴머노이드 로봇에 적용되는 초정밀 제조기술, 마이크로 MIM. 자, 이 기술을 확보했다는 소식에 오늘 장중 한때 20%도 훌쩍 넘게 올라가고 그랬었는데, 테슬라 등의 글로벌 로봇 기업들이 이제 정밀성과 내구성을 계속 이제 강화를 하고 있죠. 자, 그 과정 속에서 자, 우리 한국 PIM이 핵심 기술을 이제 보유했다. 자, 이런 식으로 좀 알려지면서 오늘 또 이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한 줄로 줄이자면은 휴머노이드 로봇에 적용되는 초정밀 제조 기술을 보유했다. 이렇게 마무리를 지으면 될까요? 초정밀 제조 기술을 보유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이제 주목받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종목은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인데요. 이 종목 참 오래간만에 보네요. 자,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은 국내 연구진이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를 앞당길 수 있는 자, 그런 성과를 이제 발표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제 또 관련주로 묶여 있잖아요. 이 종목이. 자, 그러다 보니까 급등을 했습니다. 그 전고체 배터리 핵심 소재가 황화리튬인데요. 네, 좀 적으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황화리튬을 생산하면서 이제 이번 연구 성과와 이게 좀 어떻게 맞물려진 거죠. 항상 이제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하면은 2차전지 관련주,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알려져 있는데, 이제 국내 연구진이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를 앞당길 성과를 발표했다. 이러니까 이제 요런 부분들, 전고체 배터리를 만드는 데 있어서 필요한 자, 황화리튬을 만드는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이 이제 시장의 조명을 받은 거죠. 야, 이게 이제 드디어 이 전 꿈의 배터리라고 알려진 전고체 배터리가 우리 곁으로 한층 다가오는 게 아닌가라는 그 기대감. 근데 거기서 가장 중요한 또 핵심 소재인 황화리튬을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이 만들다 보니까, 야, 그러면 얘가 또 이제 빛을 다시 볼 수 있지 않을까. 자, 이런 이제 기대 심리들이 작동을 했다라고 볼 수 있고요. SFA 반도체. 근데 저는 이 반도체 관련주들이 최근에 이렇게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진짜 막 승천하듯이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이 반도체 관련주들이 조금 더 좀 힘을 내줘야 되는 게 아닌가, 약간 요런 생각도 요즘 좀 하고 있거든요. 뭔가 국내 이제 투탑 종목들은 그래도 나름 열심히 노르저면서 나아가고 있는데, 그 밑에 종목들이 조금 이제 그런 부분들에 비하면은 조금 섭섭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는데, 자, SFA 반도체는요, 고객사인 삼성전자에 대한 이제 긍정적인 뭐 글로벌 투자은행 리포트 소식에 강세를 보였다. 뭐 이렇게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계 모건 스탠리가 반도체 업황에 대해서 이제 낙관론을 제시를 하니까 뭐 삼성전자 목표 주가도 올리고 막 더 좋아질 거다 막 이런 식의 레포트를 막 뿜어내니까 이제 또 삼성전자와 또 좀 밀접한 관계를 이루고 있는 이제 관련주들이 이제 좀 시장의 조명을 받겠죠. 그런 종목들 중에 하나가 오늘 뭐 SFA 반도체였다 이런 이야기가 될 것 같고요. SFA 반도체는 반도체 후공정 분야에서 세계 주요 업체들의 뭐 첨단 패키징 솔루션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삼성전자 계열의 뭐 삼성전자 향 반도체 계열의 뭐 관련주 이런 식으로 좀 엮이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요렇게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투자 심리 개선에 직접적인 수혜주로 부각됐다. 이렇게 요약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셀트리온인데요. 셀트리온은 글로벌 빅파마 일라이릴리의 미국 공장 인수 소식에 급등을 했습니다. 여기 이제 뉴스 읽어보시면은 좀 더 자세한 내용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또 HTS 뉴스 창에까지 또 나왔습니다. 4,600억 원 규모로 뉴저지 바이오 의약품 생산 공장을 인수를 했고요. 초기 운영비까지 합쳐서 한 7천억 정도 투자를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계약으로 인해서 셀트리온은 이제 미국 공장을 이제 인수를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국 관세 리스크가 이제 완전히 사라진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기대, 이제 관세를 이제 피해갈 수 있다라는 기대와 그다음 현지에서 생산하고 공급망까지 딱 갖추니까 글로벌 시장 대응력, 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높이 평가를 받아서 오늘 간만에 진짜 이 셀트리온이 굉장히 간만에 시원한 상승이 나왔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주식시장이라는 게 참 그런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이게 한 화면에 안 들어오다 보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이 보시기가 조금 그럴 것 같은데 글씨체를 조금 줄일게요. 그래야 이제 한 화면에 들어오니까요.
셀트리온, 아 맞다. 셀트리온을 요약을 안 했네요. 미국 관세 리스크가 해소가 됐다. 공장 인수해서. 자, 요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 시장이라는 게 언제나 사실 뭐 복잡하죠. 예, 복잡해 보이고. 그런데 결국 핵심은 그렇게 꼭 복잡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당일 뉴스, 그리고 우리가 수급 이런 걸 좀 꾸준히 따라가다 보면요, 그래도 좀 빠르게 기회를 잡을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자, 운명을 바꾼 돌파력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시장의 핵심만 잘 뽑아서 여러분들이 매일 훈련하고 성장할 수 있는 자, 그런 자료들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내일이 오늘보다 더 힘차고 희망찬 하루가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운명을 바꾼 돌파력이었습니다.